자, 이십이 페이지 문제 사 번에 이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나누어지는 식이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내림차순으로 쭉 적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나누는 식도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다 적고, 어, 이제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음, 여기서 자, 엑스제곱에다가 무엇을 곱해서 음, 사 엑스를 곱해서 그죠? 사 엑스 세제곱이 돼야 되겠다. 자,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차례대로 쭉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, 지금 사 엑스를 앞에 있는 다항식에다 차례대로 다 곱했습니다. 여기서 밑줄 빼기 아랫줄을 하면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어, 역시 엑스제곱에다가 여기 엑스제곱에다가 무엇을 곱해서 십 엑스 제곱을 만들 수 있을까? 그럼 여기는 아, 플러스 십을 곱하면 되겠네. 역시 이 십을 차례대로 요 이렇게 곱하는 거 알죠? 자, 요거는 이렇게 곱해서 적으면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삼십, 여기서 윗줄 빼기 아랫줄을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 됐죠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보겠습니다. 어, 아, 여기 엑스제곱에다가 어떤 다항식을 곱해서 삼 엑스가 될 수 있을까요? 없지요. 야는 여기는 이 차고 여기는 일 차이기 때문에 이 차식에다가 다항식을 곱해서 일 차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. 즉 여기서 끝에 남아있는 부분이, 이 남아있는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으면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. 나머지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여기서는 더 이상 나눌 수 없고 답이 나오겠죠. 답 몫은 사 엑스 플러스 십, 나머지는 나누는 식이 이 차니까, 자, 나누는 식이 이 차니까 나머지는 이 차보다 차수가 낮은 일 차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여기. 즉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. 이 이 차식 전체가 나머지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